아, 그렇구나.
괜찮아갖고 아파갖고 일도 못 하는데.
그때 한양대병원 그 가고 안- 먼저 병원 안 가셨죠?
음.
그때 상담만 받고.
음.
그럼 저 간대 한 번만 몇 번 가실래요? 한 달에 한 번만 가면 되는데.
아이,
어? 아니 그건 뭐 후유증이고 뭐고 없어.
아이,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게 어디를 가?
바늘만 수술해보니까 안성병원 강남에 있는 거.
어디요? 그 형님 다니는 거기요? 어.
나 거기 다녀서 좋아졌잖아. 나 처음에 반신반의 했어.
음.
근데 어차피 후유증도 없고 실비도 다 된다는 게
음.
그냥
그래 한번 해보자. 어, 괜찮더라고.
아이고, 이것들 어렸을 때 데리고 다니면 아휴,
안 봤어. 잠깐.
예전에는 진짜 완전 그냥 노지 캠핑 아니에요. 뭐 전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콘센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장비가 그렇다고 해서 그게 좋았던 것도 아니고.
아니요. 그때 텐트랑 해갖고 저 옛날에 콤비 대형버스 있었거든.
음.
그거 갖고 막 가고 그랬어. 다 있었어. 아이스박스랑 해갖고 싹 싹 준비해갖고. 하고 딱 가갖고 마음에 들어오잖아 장소가.
음.
계속 있어 그러 맨날 며칠. <laughs> 밥해 먹고 막 거기서 <clears throat> 삼겹살 구워갖고 먹고. 거기 좋았는데. 아빠 거기 어디야? 기억나요?
못 들어가.
해남?
뭐,
해남 우리 콤비 갖고 왔는데 콤비 그거 아빠 뺑기로 부러진 집 있잖아.
음, 섬에서 배에서 배에서 뭐
섬 아니요. 어? 아니 그거 말고 그 누가 차로 그 찍어불어갖고
배에서 배에서 흔들려.
배 타고 왔다고?
배에서 흔들려갖고.
아 거기 진짜 한적했는데 다 돼 있어. 화장실도 있고 물도 잘 나오고.
음.
지금은 해수욕장들이 다 좋잖아.
근데 거기 사람이 없어. 근데 백사장도 엄청 길어. 또 물도 낮아.
음.
애들 놀기도 좋아. 근데 시설이 깔끔하게 다 잘 돼 있어. 혜미도 어리고 함께 막 거기서 막 놀고.
음.
솔직히 어른들 잘 안 들어가잖아.
그쵸. 어른들은 그냥 술, 술 먹.
술 먹고 한 거지.
애들이나 좀 뭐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놀지를 몰라.
보고 노는 거. 그런 거야?
당겨야 돼.
놀 줄 몰라. 서양 사람도 안 그러잖아요. 막 자기들도 막 즐기고.
그렇죠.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둘이만 모이면 술, 술 타령이지.
그래서 남자들 진짜 둘이 있으면 야 오늘 뭐 할래? 글쎄 술이나 먹을까?
응?
그거 이제 뭐 할 게 뭐 있어요.
그게 기본이야.
남자들이 모르다 그죠.
예. 그러니까 당구장 갔다가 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술 문화가 좋은 거지.
당구장에 술도 먹었잖아요.
응?
당구장에 술도 먹었어.
아니,
아, 그쵸. 중, 중국집에서 빼갈 하나 시켜갖고, 예.
중국 뭐 요리 시켜갖고 어. 뭐 술 먹으면서 당구 치잖아요. 당구는 핑계야 거의.
음.
술을 먹기 위함이지.
근데 보면은 남자들이 진짜 놀, 놀거리가 좀 많이 없는 것 같긴 해요.
그게 놀거리가 없는 게 아니고 놀 줄을 모른다니까.
음,
아, 이거 왜 놀거리가 없어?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 안 먹고 하면 눈싸움도 할 수도 있는 거야. 아니, 그런 걸 할 줄을 모른다는 거야.
그죠?
놀 줄을. 상식하게 하지만 우리들도 알면서도 그게 안 돼. 뭘 해야 될까? 에이? 들어가서 귀찮게 술이나 한잔 하지. 네덜란드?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그래도 막 이 트레킹 코스가 일 킬로미터면 일 킬로미터마다 이 장작을 다 해놨더만. 공원관리소에서 나무 죽은 놈을.
아니, 근데 이게 간장 찍어 먹는 거예요?
음, 지금 뭐 그냥
왜?
음,
우리가 저 밥에 먹고 막 한 게 아니라 그런 데는 뭐 소세지나 햄버거 그냥 불 펴서
음,
비비큐, 비비큐 해먹어요.
음,
먹으라 이거요. 그냥 쉬었다 가라 이거요.
좋다.
그냥 나무를 다 이렇게 해놨더만. 그래갖고 이렇게 통나무 해놓으면 이제 자기 예를 들어서 몇 사람 뭐냐면은 장작 자기들이 펴갖고 마른 거니까 바로.
음,
그러니까 이 향나무가 잘 타. 겁나 불심이 없어 이게.
우리나라는 씨, 불만 질렀다 뭐 친구들 막
그래갖고 트레킹 코스 같은데 군데군데 이렇게 시계구름 해놨더만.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막 그런 식으로. 그냥 거기서 모여서 뭐야 나무 하나 끊어서 그냥 꽂아서 그 소세지. 아따 그래 소세지 하나 비싸더라. 우리나라 요만한 거 하나 이만 원에.
와.
하나에?
어.
한국 사람들은 거기 가서 소세지 구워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먹겠죠?
그러겠지.
그치.
백방이지.
아니 그 사람들은 차에 이야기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또 트레킹 가고.
김치 꺼내고 먹고. 그걸 즐기는 거잖아요.
그치. 아니 즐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서 저 가라기도 에이 차 타고 가지.
음,
화장실도 차 타고 가야 돼. 그래갖고 이렇게 창고에다가 나무를 넣어놓고 도끼랑 다 있어.
가둬놓으니까.
그냥 자기가 이제 깨서 먹을 만큼 장작 갖다가 빼서 구워 먹고 그냥 가는 거지.
나는 캠핑을 이거 하려고 간다고 했잖아.
음,
불 피우고 싶어가지고. 도시에서는 불 못 피니까 <laughs> 난리 나오지.
맞아.
우리 나무인데 기본이 나무 수령이 뭐 천 년이 넘었더만.
음.
우즈베키스탄. 볼 것은 없는데 와, 천 년이 넘었다니 그 나무는 안에가 텅 비었어. <laughs> 그래갖고 거기서 기도드리고 그래. 그게 이제 그 가이드가 하는 이야기가 옛날에 그 선조들이 뭐시겠다는데 학사들 공부한대.
제가 원래 코로나만 없었으면 우즈베키스탄 상품 하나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그거 괜찮았더라. 아니 조금 뭐랄까 우리나라 사람들 취향은 아니지.
그래서 아버님, 관, 그러니까 사박 오 일, 그러니까 항공이 직항이 있어가지고 사박 오 일 패턴으로 하는데 골프로 많이 간대요.
요즘 아가씨도 이쁜데.
그러겠지.
예, 예.
싸니까 못 가가.
그래서 그 관광 상품 만들어갖고 패키지 상품도 있으니까 골프 상품도 있고 패키지 상품도 같이 만들었었거든요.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코로나 터져갖고.
아, 정말 조심해야 돼. 너무 좋아.
치앙마이 가려면 이제 꼭 옷을 하나 갖고 와야 돼. 이거 추워갖고
춥다고요?
아침에 엄청 추워. 치앙마이가.
동남아잖아.
응?
동남아인데.
응?
동남아잖아.
동남아인 거야. 북쪽이 높잖아, 그가.
아, 위쪽이구나.
고도가 높아서 예, 추워요 거기는.
아침에.
아,
아니, 처음에 미얀마 간뒤 아, 추워서 뒤짐 잤다니까.
미얀마도 춥죠 밤에는.
아침에 새벽에 우엄이 이제 화장실 가라는데 내가 그래서 기사한테 일단 쓰라고.
네, 새벽에도 춥죠.
덥세요.
높이야.
근데 태국에서도 제일 살기 좋은 데가 치앙마이예요. 근데 예, 날씨가 좀 선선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옷만 잘 준비해서 가면은
음.
아침 저녁으로 먹래.
예, 가을 아침 저녁은.
우리나라 뭐 가을? 가을.
어 이거 이거 바다짱 말린 거 맛 괜찮은데요 이거?
응? 그런 맛이야.
음.
생긴 건 좀 괜찮게 생겼네.
예.
밥맛 없을 때 먹으면 괜찮아. 간장에 내가.
장에다 담가갖고
간장에다 이게 밥이랑 같이 밥 반찬을 먹는 거예요?
응?
담가 갖다가
짜, 짠데요 그러면?
계속 놔둔 게 아니고 먹을 때 그때 그때.
아 먹을 때만?
어.
어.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괜찮아요 이거.
눈 꼬갖고 먹으면 이제 <laughs> 계속 먹으면 이제 짭짤하지.
아이씨, 올해 놀러 가면 작년부터 작년에 맞아 베트남 갔다 왔고.
그게 아버님 벌써 재작년이에요 아버님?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그렇지? 일 년 건너뛰어버렸지.
예.
이 여행도 이, 이 뭐시기야 병적이더라고 이게.
그죠.
아, 가고 싶다.
중, 중독이죠 중독.
한번 갔다 와. 아, 가고 싶다. 또 가고 싶다.
딱 때리면 때리면 에이 어디는 냈다 어쩐디 가고 싶다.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아버님 그 서안 한번 갔다 왔을 텐데요. 네, 아버님한테 서안 서안 가고 싶다고.
중국?
네, 그 진시황릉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중국을 굉장히 좋아해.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중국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는 보고 이렇게 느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장엄하잖아. 중국은 어디를 가도.
네.
스케일이 아주.
가?
어마어마하죠 아버님.
어.
장가계 가, 갔다 오셨잖아요.
어, 장가계 온가게 다 갔다 왔는데 한 번쯤 더 가고 싶다 이거지.
장가계 뭔가
근데 거기보다 아버님은 서안 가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구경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음.
그렇지.
형님은 만약에 여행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금 딱 어디를 제일 가고 싶으세요?
그래.
난, 난 유럽.
유럽?
나는 유럽을 안 가고 싶어.
유럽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음.
세상에 나 유럽은 싫어.
나 건물 이런 게 멋있던데.
양놈들. 어?
건물, 건물들.
아이 그런 거 보려면 텔레 보면 돼.
아, 걔네들은 또 보존이 잘 돼 있어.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어도 그 나쁜 새끼들 유럽 놈들이 제일 나쁜 놈이야.
옛 것에 대한 것들이.
아버님은 지금 어디를 제일 가고 싶으세요?
중국, 캄보디아나 베트남, 미얀마, 뭐 태국 이런 데 다 너무 후져갖고.
아, 중국이요?
어, 안 갔어.
넌 장가계 안 갔지?
중국 근처도 안 가봤어.
야, 가서 봐봐. 그 아바타 찍은 데 보면은 진짜 똑같아.
아바타 장각인가?
그렇지.
네, 생각에.
어.
아바타와 똑같아. 그 선이.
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예.
저는 아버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지금 이 겨울에 북경에서 렌트카를 하나 해서 그 해안선 따라갖고 상해 쪽으로 해서 밑에 저 밑에 그 홍콩까지 차 끌고 한번 가보면 홍콩은 저 밑에니까 날씨가 따뜻하잖아요.
대단하셨겠죠.
근데 북경은 겨울이고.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홍콩은 차 타고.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 차를 타고 계절의 변화 있잖아요. 홍콩이 따뜻하니까 홍콩은 지금 가을 날씨거든요. 그럼 북경은 우리나라랑 비슷하니까 한번 차, <coughs> 제가 몸소 한번 느껴보는 거죠 그거를.
그것도 재밌지.
예. 물론 운전하는 게 힘들긴 하지만 이제 여럿이 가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운전하면 되니까.
엄청 하면 되지.
야, 남의 너 저 저쪽에 쳐다. 어? 승경이 내려오래 거기 있을 때. 너가 니거 장거 어디 있어?
아니 진짜.
거기 그거 뭐시기 갔는데?
응.
저, 저, 에이씨!
왜 그래? 밑에서 안으로 바퀴 틀자.
아니! <coughs> 돌려라.
예, 환풍기 돌릴게요. 아 이게 환풍기를 키고 안 키고 해서 연기가 이쪽으로 오냐 안 오냐가 틀리네.
아, 참 여행이 막 들렸는데, 씨. 그래서 작년에 중국을 집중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일본 한 번 갔냐?
그때 도쿄 잠깐 갔다 갔다.
응. 목말라 뒤져버려, 뒤져.
아 그때 시부야 이런 데 가고 싶었는데 자꾸.
응?
그럼 나는요.
어디요?
어?
어디?
시부야 이런 데 젊은 사람들 거리 있잖아.
음,
어쨌든 뭐 좀 그런 저, 시부야가 그 젊은 사람들 방거리잖아.
음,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것도 보고, 보고 하려고 저거 그럼 나는요. 그래갖고 우리 그때 뭐 했는지 알아? 편의점에서 안주랑 술 사다 먹었다니까.
예.
호텔방에서 거기까지 가갖고.
이게 나는 만 원짜리 샀었어.
마라색이요?
아니, 그거 어디 가면 먹었어?
그건 좋았다. 오다이바 가갖고 그게 건담 실제 크기.
아 거기요?
난 제일 싫은 데가 거기더라.
재밌다. 형이랑 나랑 신나가지고 그, 그 밤에 갔어야 돼. 밤에 가면 이 눈, 눈에서 불 들어와.
돈 냈으니까 근데.
밤에 가면 예쁘죠.
응.
연기 뒤, 질식간
아, 제가 끌게.
불 좀.
뒤져버려.
그래. 가봐. 아무 드는 거야?